안녕하세요. 이선우입니다. 금일 강의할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고 인공지능의 한계, 그리고 인공지능의 발전사, 현재 인공지능이 인간의 영역에 얼마나 근접했는지 그 기술에 대하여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인공지능의 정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합시다. 인공지능이라 하면 인간 컴퓨터를 사용하여 인간의 지능을 모델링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간과 같이 인식하고 사고하며 학습하는 활동과 방법들을 연구하는 분야로서 컴퓨터를 통해 지능을 연구하는 기계지능과 컴퓨터가 언어를 인식하고 스스로 학습하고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는 인간과 유사한 지능이 요구되는 기계장치를 만드는 기술을 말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영역에서의 음성인식은 스마트폰에서도 자유롭게 사람이 음성으로 명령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의 주요 목표와 일상생활에서의 응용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공지능의 주요 목표는 인간의 지능 활동을 컴퓨터에 접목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능적인 원리의 컴퓨터를 적용하고 현실 생활에 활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컴퓨터공학, 사회과학, 인문과학 분야에서도 인공지능 요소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영화, 미술, 음악, 농업, 비즈니스, 광고 등과도 연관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나 인공지능의 시대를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현재 이미 시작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이런 흐름을 바꿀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습니다. 주어진 일을 비판 없이 열심히 하면 되는 일은 이제부터 인공지능이 차차 대체할 것입니다. 인간이 어떤 일을 할지 최종적으로 결정한 후 인공지능에 맡기는 사회가 곧 올 것입니다. 인공지능을 잘 이용하는 사람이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경쟁에서 앞서갈 수 있습니다. 인간은 산업혁명에서 근육의 한계를 극복했고 인공지능으로 두뇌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의 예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인간의 일을 대신 수행하도록 토마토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로 익은 토마토와 설익은 토마토의 위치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로봇팔을 이용하여 섬세하게 토마토를 자동으로 조종하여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과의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에 관한 연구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인공지능에 관한 연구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에 시작했습니다. 인간처럼 생각하고 판단하고 학습하는 면에서 많이 발전했습니다. 초기에는 게임이나 문제 해결과 문제인식 등에 국한되었습니다. 현재 인공지능은 지식처리 면에서 고도화되고 음성과 영상까지 인식 가능합니다. 인공지능은 주로 소프트웨어적인 면에서 연구되고 개발되어 왔습니다. 지금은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하드웨어 분야도 많이 발전해 왔습니다. 빛과 물체의 움직임 등을 쫓는 인공시각을 가진 로봇 등 다양한 분야의 인공지능의 적용 분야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적용된 지능형 로봇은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현재 트럼펫과 첼로 등 악기 연주를 하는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제트머신이라 삼 조 로봇 밴드까지 출연해 있고, 로봇 작곡가는 재즈, 록, 포크, 힙합 등을 즉석에서 작곡이 가능합니다. 감정을 인식하는 로봇이 있습니다. 일본의 소프트뱅크라는 곳에서는 세계 최고의 감정인식 로봇 페페라는 로봇이 있습니다. 이 로봇은 인간과 대화를 나누고 감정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페퍼라는 발표회장에서 발표하고 사회도 무리 없이 진행합니다. 사람의 표정을 살피고 억양 변화로부터 감정 유추도 가능합니다. 인공지능의 중요성과 우수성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교포 손정의 회장은 한국에서 발표 당시 인공지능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당시 인공지능은 인류 역사상 최대 수준의 혁명으로 불려올 것으로 주장했는데요. 교육정책, 투자 등 인공지능 분야의 전폭적 투자 육성을 권유하였고, 미국의 인공지능 로봇은 대입자격 시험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았으며, 일본의 국립정보과학연구소가 개발한 도로보쿠는 오수 만에 포기했지만 일본의 사립대 팔십 퍼센트 정도를 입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율주행차는 인공지능을 통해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란 명칭으로 혼용하곤 하는데요. 운전자가 잡지를 보는 동안 인공지능이란 기술로 자율운전을 하는데 스스로 교통상황을 인식하고 스스로 교통상황을 제어하며 목적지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도로시험 단계이고 머지않아 상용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은 육십여 년간 연구와 개발로 날로 발전 중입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을 접하고 익혀야 하는 기술은 무엇이 있을까요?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에 부응하는 핵심 기술 발전의 배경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효율적인 방법의 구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과 인공지능 기술과의 융합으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직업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점차 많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라 불리는 컴퓨터는 언제부터 만들어졌을까요? 인공지능 과학자들이 컴퓨터를 통해 인간의 지능 구현 시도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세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 에니악이 개발되었습니다. 그 후 폰 노이만에 의해 설계되어 현대의 컴퓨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컴퓨터의 주요 장치와 인간의 주요 기관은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능은 크게 기억장치, 제어장치, 연산장치, 입력과 출력장치들로 나눌 수 있고, 각 장치는 두뇌와 감각기관 등 인간의 기관들에 대응됩니다. 기억장치는 인간의 두뇌, 입출력장치는 귀와 입에 해당합니다. 제어장치와 연산장치는 두뇌와 신경계와 관련됩니다. 컴퓨터는 인간의 기관과 능력의 축소판으로 여겨집니다. 컴퓨터와 인공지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란 기억과 계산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주는 기계를 의미하며, 컴퓨터란 명칭은 계산을 수행하는 장치라는 뜻으로 유래되었습니다. 오늘날 컴퓨터는 인공지능 개발에 있어 꼭 필요한 핵심 장치임에는 분명합니다. 컴퓨터는 명령을 수행하는 기계로 시키는 대로만 실행하는 특징을 가지지만, 현대에서는 컴퓨터를 통한 인간의 지능적인 능력 구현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공지능의 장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의 장점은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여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로봇이 이십사 시간 일함으로써 생산성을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 빠르고 올바른 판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실수와 위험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개인 비서 역할 담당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다음 단점으로는 인간의 일자리를 잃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의지하는 습관에 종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의해 감시받거나 조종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구와 개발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인하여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전혀 모르는 사람을 인맹이라 칭할 정도로 인공지능은 우리 삶에 친숙히 들어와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몰라도 기초적인 생활에는 별 지장이 없으나 경쟁사회에서 인공지능을 모르면 대화를 참여하기가 어렵고 인공지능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므로 꼭 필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일반인은 기본 지식과 기술을 이해하며 자기 업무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초의 인공지능 시스템의 구성은 마크 원 퍼셉트론 신경망 시스템으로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지피유 활용과 기울기 소실 기법 등을 통하여 제이의 인공지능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세돌과 바둑 대결을 한 이후 소프트웨어 발전으로 인하여 인공지능의 전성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이때 알파고를 위해 약 천 대의 수의 컴퓨터가 동원했던 일례는 유명합니다.